강사님하고 같이 현대중공업에서 근무를 하다가 은퇴하고 지금은 그 스마트 공장 아시는 그쪽 일을 하고 있어요. 강의를 최대한 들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혹시 일이 겹쳐지면 못 올 수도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좋은 시간 되도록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그다음 우리 이제 박경원 선생님. 예.
네, 저는 최근 저는 뭐 일을 조금 하다가 지금 좀 다쳤어요. 반제 기간이라서 평상시에 이거 휴대폰 활용을 잘 못했어요. 한번 배우고 싶었어요. 기회를 가져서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다음 권병재 선생님. 예.
네, 반갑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제 집은 성안동입니다. 성안동에 있고, 제가 여기 폰에 어저께 카톡에 돌렸는데, LG를 상당히 사랑하는 사람으로 LG폰만 쓰다가 평생을 이거 하면서 교육받고 다음날 삼성폰 갤럭시로 교체를 했습니다.
우와.
저는 그 직장 의무교육 전문 강사로서 성희롱 예방하고 개인정보 보호법에 대해서 직장 내 의무교육이기 때문에 그 교육을 강의하러 갖고 다닙니다.
아,
다니면서 그리고 현업은 제가 울산방송에 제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지금 여러 가지를 합니다. 이거는 이제 폰 잘 못 쓰는데 제가 한번 그런 활동을 하다 보니까 뭐 사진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한 편집도 좀 해보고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한번 들어오게 된 겁니다. 즐겁게 배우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자, 그다음에 우리 권태식 선생님. 예.
저는 중앙동에 있는데 아마 이 교육 한 수차례 받았습니다. 그러나 지나면 잊어버리고 해서 다시 한번 복수하는 기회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다음 우리 김수진 선생님. 김유래 선생님.
어.
김일입니다. 저는 배운 지 오래됐는데 또 잊어버리고 또 배우고 또 잊어버리고 잊어버리는 재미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마 우리 롤 모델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김유라 쌤은 시인입니다, 시인.
일이죠.
<laughs>
아, 그 다음에 우리 김진옥 선생님.
예. 아이고, 그렇게 반갑습니다. 저는 방구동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하고는 아주 우리 선생님 옛날에 그 테니스를 쳤다 그러는데 저도 지금도 테니스 치고 있습니다.
네.
운동이 좋고요. 하다 보면 땀도 흘리고 그러다가 집에 가서 뭐 저녁 먹으면 맛있고 잠도 잘 오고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우리 선생님 만나가 계속 따라다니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좋은 선생님인데 열심히 배우고 행복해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박기정 선생님.
박기종입니다. 공직에 한 40년 근무하고 퇴직한 지 한 4년 되었습니다. 현재도 뭐 조그마한 용역사에 직을 두고 출근하고 있고, 지난 봄에 사실 요 한 사이클 강의를 들었습니다. 강사님. 요번에 이제 동사에 전문가 강의 때 중구에서 중구 민주사 해가지고 커피 남구 달동인데 주소를 이제 아들한테 개그까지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다시 도로 가져가긴 한데 오늘 요 관계자들은 비밀입니다. <laughs> 이 만나뵙게 돼 반갑고, 약간 이 요즘 뭐 이 그 SNS는 참 이거 꼭 시니어들이 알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만나뵙게 돼 반갑습니다.
자, 우리 박창기 선생님. 이제
예. 앞으로 너무 다 보기 좋지.
예, 저는 울산에 좀 특이한 곳이 있습니다. 울산에는 3대 주력 산업이 있는데, 현대자동차, 현대중공업, <clears throat> 석유화학공정 공장이 있습니다. 거기에 퇴직하시고 중역하신 분들 중에서 울산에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은 한 150명 정도 모임이 있습니다. 울산 전문용역공사 지원센터라고 있는데 거기에 일을 맡고 있고요. 그러니까 다 구성원들이 다 이제 공장장 출신
AC, 센스.
예, NCS. 그래서 여기 보니까 우리 김 선생님도 잘 아시는 거기에 초창기 멤버부터 해서 뭐 울산 테크노파크라든지 울산대학교라든지 또 이런 데에 멘토한 일이 있습니다.
스마트폰 교육도 우리가 자체적으로 일단 그 설립 목적은 그 갖고 있는 경험과 지혜를 중소기업한테 신원한다, 봉사단체라고 거기에 한 9년 정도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교육 좀 많이 받고 업무에 좀 하려고 하고, 그다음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저희들 모임에 와서 강의도 좀 해주시면 좀 사례 좀.
예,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송병길 선생님.
아, 예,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 예.
그 폰에 대해서 잘 몰라서 이 기회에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안정현 선생님.
아, 저는 이름은 안재길이고요. 보이기는 한 25 보이는데 사실 전년 취직을 현대중공업에서 했습니다. 하고 5월 26일 여기 왔는데 5월 27일 제가 산업기사 자동차 정비를 합격 발표를 5월 27일 하거든요. 근데 이제 떨어지면 이제 요걸 해야 되겠다 싶어서 5월 21일 그 다음날 발표했는데 그것도 또 합격이 됐더라고요. 저도 이제 계기가 뭐냐면은 저희 박인환 그 교수님 그 기회가 있었는데 다른 거 한다고 제가 못했거든요. 등록해놓고 못했는데 그때는 코로나 심해가지고 원격을 하고 그랬어요. 그걸 놓쳐가지고 또 없나 찾고 있는데 이제 여기 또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하고 하는 거는 동문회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행사하면은 이걸 촬영을 내가 기가 막히게 나오더라고요. 이걸 이제 음악 나오고 막 그죠? 글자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 부러워 나도 해야 되겠다 했는데 지금 이제 꿈을 실현하는 건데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이제 신남매다 보니까 우리 아니 행사 같은 거 하면은 제가 또 찍어가지고 이쁘게 또 이쁘게 좋겠다는 그런 마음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욕망. 오늘 이번 기회에 그걸 꼭 실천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게 또 이게 뭐 또 한국 홍보를 또 이제 할 수 있다는 그런 것도 또 이것도 또 굉장히 또 재밌는 그런 거죠. 홍보를 또 많이 좋아하고 하는. 그래서 그 기회가 굉장히 저희 그 사람이 저한테 기회가 그런 생각이 매일매일 좀 별도로 이렇게 빨리 좀 화요일 오늘 왔으면 화목하게 공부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윤태희 선생님.
윤태영입니다. 요즘은 이 스마트폰이 없으면 생활이 안 되더라고요. 우리 손자하고도 얘기를 하고 식사를 하고 뭐 하는데 스마트폰이 아니면 대화가 안 되고 그래가지고 디지로그맨이 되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이채민 선생님. 이채민 선생님 안 오셨어요? 장혜린 선생님. 잠깐 나갔어요. 유익 선생님. 조수경 선생님.
아,
반갑습니다. 저는 해병대 생활 35년 연속하고 나온 지 한 5년 됩니다. 월남도 갔다 오고 부산에 뭐 해병대 전후에서 제가 나이는 조금 됩니다. 열심히 한번 배워보려고요. 필성!
오,
필수까지 나왔습니다.
필수.
장혜린 선생님. 예. 예, 예, 예.
예명은 장미라고 합니다. 초청 카톡에 보니까 제가 1등 들어왔 있던데 맞습니까? <laughs> 저는 꿈은 이루어진다라고 앞에 이제 타이틀을 붙였습니다. 이게 SNS 이런 게 제가 많이 부족하다 보니 후배하고 만나고 뭐 아들하고 뭐 친구하고 만나도 너무 이제 요즘 세대에 떨어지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열심히 배워서 저도 이제 작품도 만들어보고 제가 생각하는 뭐 늙어서 할 수 있는 그런 잡을 한번 <laughs> 갖고 싶어서 열심히 배워보려고 왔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우리 다음에 조선 선생님.
이렇게 나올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름은 주호선입니다. 저는 이제 고향 경북 울진인데, 우리 울진에 가면 3대 성이에요. 학교 다닐 때 한 20%, 12명에서 15명에서 어릴 때는 주가가 제일 많이 나왔다고요. 근데 여기가 울산에 보니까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그 석약 단지 한 37년 다니다가 작년에 퇴직했습니다. 작년에 퇴직하고 사실 뭐 초, 중, 고등학교 이제 밴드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동기회라든가 동문회 이 밴드를 해가지고 제가 공기를 한 6개예요. 6개 하는데 한 2년 전에, 2년 전에 2년 전에 한번 배웠거든요. 동영상 올리고 이래 하다가 작년에 퇴직하고 뭐 좀, 뭐 공부도 좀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안 하고 나니까 다 잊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동영상을 다시 제작하려니까 할 줄 몰라요. 그래가지고, 원래 또 다시 배워가지고 친구들하고 또 뭐 등산을 좋아해가지고 등산도 좋아하고 뭐 노동을 좋아해가지고 찍어가지고 좀 영상도 만들고 그래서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차선혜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만 키우고 있다가 코로나가 조금 괜찮아져서 배우러 왔고요. 어쩌다 보니 저만 아이폰이더라고요. 아이폰 사진이 얼마나 예쁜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이고, 기대됩니다. 예. 차영 선생님.
저는 차에 대해서 관심이 생겨서 오긴 했는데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laughs> 네, 알차게 시간 잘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태양수 선생님. 최종문 선생님. 예.
헤이 구글. <laughs> 누구야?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름은 최정문이고요. 한글 이름은 성은 아니고 이름은 바우라 지었습니다. 한글 이름 최바우. 바위처럼 또 뚜닥에 사는 것도 아닌데 바우라고 일단 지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수강하는 한 달 뒤에는 한글 이름 하나씩 지어서 또 예명으로 사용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이 강좌를 도입한 동기가 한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제가 중구에서 중구청에 발령난 지가 90년도였습니다. 그래서 한 32년 가까이 중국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나가는 마당에 중구를 위해서 뭔가 내 자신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없을까 현재 진행형입니다. 찾고 있는 중이고, 또 두 번째는 지금 여기 촬영하고 계시는 장동희 선배님을 따라가지는 못하겠지만 롤모델로 이렇게 한번 삼고 저기를 한번 가볼까 하는 조그마한 간절함 가지고 참석했습니다. 와보니 첫 강의도 우리 선생님 교수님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함께하는 우리 배우는 우리 수강생 모두가 마음에 들었는데 서로 이 짧은 기간이지만은 좋은 인연을 맺고 또 우리 남은 인생 후반전을 또 살아가는 서로 도우고 격려하는 그런 멋진 모임, 멋진 강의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지금 한유리 선생님 안 나오셨죠? 한유리 선생님하고 김수진 선생님. 분이 빠졌는데요. 세 분이 빠졌다. 세 분은 다음에 오시는 대로 노래 한 곡씩 하세요. <laughs> <laughs> 여러분들 보시듯이 인생 일막에서 정말 이렇게 화려하게 이렇게 보내셨던 분들이거든요. 뭐 본인 얘기부터 하라 그러면 참 할 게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런 역사를 다 가지고 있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한 권의 책이 될 수 있고 또 도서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랬던 인생 일막의 이야기들을 영상으로 표현한다는 거, 이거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스마트폰 기본적인 활용, 이것들을 좀 더 익히고요. 오늘부터 이제 사진 촬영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런 것들을 차근차근 익히시면은 우리의 장동희 선생님처럼 멋지게 사진, 영상 이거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좀 이렇게 어려운 점이 있으면은 또 질문이 있으면은 카톡방에 올려주셔도 되고요. 장동희 선생님이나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아는 대로 힘껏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 다 같이 박수로 한번 시작할까요? 장동희 선생님 제대로 소개하셨어요?
<laughs>
전화가 와가 전화 받는다고 소개를 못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채면이라 그러고요.
예.
그 다음에 종전에 이 스마트폰으로 하는 거를 일단 한 번은 맛은 본 적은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그게 빠져서 열중을 하고 해야 되는데, 배울 때는 알듯해도 잘 쓰지를 않으니까, 옛날에 이거 했는데, 그래서 가물가물하기 때문에 다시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 왔습니다.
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그럼 최양숙 선생님. 예.
저 이름은 최양숙이고요. 저도 이제 스마트폰 작년에 왔다가 <laughs> 수업을 두 번 받고 안 받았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몰라가 다시 배우러 들어왔습니다. <laughs>
<laughs> 예. 이제 다 소개드린 것 같습니다. 카톡에 댓글을 단다든지 아니면은 밴드에 글을 쓴다든지 이렇게 할 때에 내가 잘못 쓴 거 있어요. 맞춤법이 잘못된 거예요. 그런 것도 지가 알았어요. 맞춤법 잘못됐습니다 하고 빨간 글로 탁 써줍니다. 그럼 빨간 버튼만 누르면은 글자가 맞춤법에 딱 맞도록 해서 그걸 바꿔준다고요. 여러분 그거 쓸 필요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습니다.
굉장히 기묘하게 쓸 수 있다. 그래서 우리 네이버 스마트보드를 우리가 한번 설치해서 써보자. 자, 그걸 말씀드리는데요. 네이버 스마트보드란 뭐냐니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